미국에서 일 년 동안 폭음으로 사망하는 사람이 약 사만 명에 달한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됐습니다. 또 고등학생 네 명 중 한 명, 성인 일곱 명 중 한 명이 폭음을 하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. 질병통제예방센터는 연구보고서에서 남성의 경우 두 시간 이내에 다섯 잔 이상, 여성의 경우 두 시간 이내에 네 잔 이상 마시는 것을 폭음으로 규정하고 폭음을 공공의료의 주요 문제라고 지적했습니다. 또 미국 전체 고등학생의 사분의 일, 특히 고학년생은 삼분의 일이 폭음을 하고 있다며 고등학생들이 마시는 술의 구십 퍼센트는 폭음으로 소비되고 성인들이 마시는 술 절반 이상이 역시 폭음으로 소비된다고 말했습니다. 실제로 이번 연구조사에서는 미국 성인의 십오 퍼센트, 삼천삼백만 명이 폭음을 하는 것으로 집계됐고, 연구조사 응답자 가운데 수십만 명은 폭음을 할 경우 평균 여덟 잔을 마신다고 대답했습니다. 이에 대해 질병통제예방센터 토머스 프리든 소장은 과음으로 인해 치명적 상해를 부르는 교통사고를 일으킬 수 있고 성병 감염이나 데이트 폭행, 약물 과다 복용 등의 위험성이 높아진다고 경고했습니다.